이게 4.8로 봤으니까요. 이 농도가 아니고 그냥 굳어있는 상태 있죠.
네.
4.8은 어저께 그 농도가 안 나와요. 우리가 한 4.8 조금 더 오버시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농도가 나와요. 그냥 어떤 농도면은 그냥 시멘트 덜 반죽한 거 있죠. 그 농도가 나온다고.
약간 꼬들꼬들해야 돼요.
근데 아예 배합이 안 되는데 뭐 4.8 봤으니까. 근데 거기서 조금만 더 넣으니까 이 농도가 나와요.
그러면 물 많이 넣으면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니까 괜찮아요.